The void beckons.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 가겠습니다. 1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파란색 저그 한지원 선수입니다. 별! 한지원 선수죠. 이에 맞서는 프로토스 백동준 선수입니다. 디얼! 네, 백동준 선수죠.
마이크 찢어지지 않을까요?
아, 이거는 뭐 따로 더빙한 것 같은 그런 느낌. 발전하는 모습, 정체되면 안 돼요. 고여있으면 안 됩니다. 항상 흘러야 돼요. 물 흐르듯이 부드럽게.
고인물은 썩죠. 안 고이게.
네, 네. 항상 발전해야 됩니다. 뭔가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죠.
선수도 마찬가지죠. 발전해야지 멈춰있으면 안 되잖아요.
특히 공허유산이라는,
네.
어제보다 나은 오늘 보여줬잖아요, 옵저버가.
그렇죠. 공허유산이라는 게 또 새로 나왔잖아요.
네.
옵저버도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제보다 나은 모습이 아니라 그냥 새 사람 같아요. 다른 사람 같습니다.
이거는요, 사람 바뀌었다고 믿는 분들 계실 것 같습니다. 거의 바뀌었죠. 다시 태어났으니까요.
지금 패치 받은 것 같아요.
어제 업그레이드 하는 데까지 시간이 정말 오래 걸렸거든요.
리퍼 받고 온 것 같기도 하고.
예.
마치 케리건이 젤나가가 되듯이 확실하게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동준과 한지원 선수의 예선전 성적이 나오겠습니다.
네.
이원표 선수에게 뭐 동족전에 한번 미끄러졌을 뿐 전승이에요.
여기서 이제 한지원 선수의 데이터도 그렇고 백동준 선수도 그런데 지금 상대 종족을 만나서 온 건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뭔가 이제 그 과연 이제 해당 종족에 대한 그런 그 실력이 어느 정도 나오게 될지는 사실 저희도 잘 모릅니다. 왜냐, 이 두 선수는 지금까지 뭐 해외 대회나 혹은 뭐 다른 그런 그 방송에도 최근에 이제 모습을 거의 안 비쳤기 때문에 좀 파악하기가 쉽진 않아요.
네. 그렇죠. 네. 저희가 GSL TV 연승전을 통해 가지고 최근에 이 프로토스 저그 양상을 정말 많이 지켜봤잖아요. 조성호 선수가 우승 차지할 때까지.
그렇죠.
예.
조성호 선수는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었습니다. 프로토스 조합을 할 때 불멸자라는 6개가량을 항상 섞어주면서 가시지옥 라인을 어떻게 뚫냐라는 평이 많았잖아요. 그거를 불멸자로 이득을 거두는 모습이 많이 나왔죠.
그렇죠. 그 한 번의 타이밍과 그 피지컬을 이용해서 저그를 찍어 누르는 모습을 조성호 선수가 보여줬는데요. 예전에 같은 팀에서 백동준 선수는 어떤 양상으로 경기를 좀 풀어나갈지 이번 경기가 좀 중요하죠.
예전에 백동준 선수가 진짜 저거 잘 잡는다는 소리, 그런 소리를 들었을 때 백동준 선수의 최고의 장점은 완급 조절과 교전 능력이었죠. 최대한 이제 귀환을 이용해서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하면서 저그가 발전하지 못하게 하고, 그런 다음에 타이밍이라고 딱 생각이 들었을 땐 한 방에 끝내버리는 그런 교전 능력, 이런 것들이 이제 발군이었던 선수였었는데, 뭐 이제 과연 이제 공허유산에서 또 어떤 식으로 변화를 줬을지도 한번 우리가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요소예요.
네. 한지원 선수 초반, 중반, 종반에 약점이 없는 선수예요.
그렇죠. 약점이 없지만 아쉬웠던 거는 뭔가 특색 있는 플레이는 나오지 않았다는 게 단점이었거든요. 하지만 공허의 유산에서는 저그 자체가 특색이 좀 생겼기 때문에 이런 점이 플러스 요인이 됐다면 충분히 완전체가 될 수 있겠죠.
그렇죠. 괴멸충에다 가시지옥까지 좀 추가가 되면서 힘싸움에서 상대를 찍어 누르는 강력한 그 힘을 좀 보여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정말 바뀐 점 중에 하나가 프로토스의 역장이라는 스킬을 저그가 어떻게 파괴해야 되나는 말이 자유의 날개 시절부터 계속 나왔는데 공허의 유산에서는 괴멸충이 담즙을 통해 역장을 파괴가 가능해졌기 때문에 프로토스의 초반 올인이 너무나도 약해졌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뻔한 양상보다 여기서 바로 우주관문 두 개.
오, 이게 이제 우주관문 두 채를 준비해주는 게 있는 빌드이긴 한데, 그게 이제 보통은 뭐 분광사도 드랍 같은 거 하거나 혹은 분열기 드랍 같은 걸 해주면서 이후관을 보통 갔었거든요.
네.
그게 이제 사도나 혹은 분열기가 뮤탈에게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예상되는 뮤탈도 막을 겸 두 개의 우주관문을 좀 올려주는 게 있긴 하지만 진짜 빨리 올라오네요.
그렇죠. 네. 네. 진짜 이게 보면은 우주 관문이잖아요. 그래서 이 건물을 채로 불러야 되는지 아니면 문이기 때문에 two door라 불러야 되는지 정말 이게 그런 부분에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 투도어요?
이게 병영이면 뭐 동이라고 부르면 되는 건데 네.
네.
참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이게 <laughs> 명칭을 좀 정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도 <laughs> 약간 그래가지고 예, 하여튼 좀 재밌어요.
투도어 쿠페네요, 쿠페. <laughs> 어우, 정찰 안 됐다는.
아, 예전 같은 경우에는 two stargate 이렇게 불렀잖아요.
근데 그렇죠. two star로 불렀는데 이제 공허의 스타2에서는 두 개의 우주 관문.
그렇죠. 두 개의 우주 관문.
약간 좀 길죠? 근데 한지원 선수가 지금 번식지를 늦춰주면서 상대방이 원관문 상태의 트리플인 걸 확인했잖아요.
오.
이럴 때는 보통 로공이나 황혼회를 올려주는 걸 아니까 바퀴 저글링으로 게임을 끝내겠다라는 판단하에 쥐어 짜내고 있는데
네.
네.
이거 이제 괴멸충 저글링까지도 조합이 바뀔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한번 두들기면서 프로토스가 뭐 하는지 볼 겸 찔러보는 건데, 이게 이제 우주관문 타이밍이 좀 빠르다 보니까 타이밍이 엇갈리는 것 같아요.
네, 저글링 생산 꾸준히 계속하고 있죠.
이게 지금 백동준 선수가 한지원 선수의 스타일을 거의 맞춤식으로 한 거였거든요.
8개 더 찍습니다.
한지원 선수가 프로토스가 안 나오고 배를 불릴 때는 바로 뮤탈리스크로 시간을 벌어주는 플레이 많이 하다 보니까 두 개의 우주관문에서 불사조를 미리 모아주고 달리지 않고 있는데 한지원은 공허의 유산에서 달라진
네. 오!
이거
모습이죠.
예, 계속 찍어내고 있죠.
불사조의 에너지가 충분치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저글 병력들을 중요장 건설을 다 들어올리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과충전이 좋기는 하지만 저글링이 많으면 많을수록 오히려 큰 이득을 거둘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저글링 찔러놓고 있고, 뒤에서 감지 통해서
최대한 무거운 유닛을 빨리 잡아야죠.
그렇죠. 괴멸체 끊어주는 플레이 진짜 좋습니다. 하지만 입구 쪽이 뚫리면 안 돼요. 저글링 계속해서 달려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링난이 허용하면 안 됩니다. 입구 막아야 돼요.
버텨야죠, 버텨야죠. 뚫리면 안 돼, 뚫리면 안 돼,
입구 막아야 돼요.
들어갔습니다.
이러면 한지원 선수가 본진과 뒷마당 지역 쪽으로 모두 견제가 들어가면서 일벌레를 찍어줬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운영을 가도 너무 유리합니다.
네.
그렇죠.
탈탈탈탈 털고 있죠. 탈탈탈탈.
게다가 견제가
거의 탈수기 수준으로
예.
끝난 게 아닙니다. 뒷마당까지 타겟 들어갈 수 있고요. 이거 치명적인 데미지예요.
아, 건조까지 시키네요.
거의 GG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와, 탈수 위에 건조까지.
야, 게다가 이거 그냥 탈취제까지 뿌려지면 세탁 완료죠.
네. 그렇죠. 섬유 유연제까지 바르면서 경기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들어오는 공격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어디 하나 멀쩡한 곳이 없습니다.
그렇죠.
네.
몸 하나 성한 곳이 하나도 없죠.
아, 그렇죠. 초반에 찌르기 준비해서 제대로 흔들고 있는 한지원 선수예요. 유효타 많이 날렸습니다.
한지원 선수가 번식지를 늦췄지만 상대방에게 굉장히 가난한 상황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와,
네.
번식지가 늦은 만큼 상황이 더 유리해졌어요.
그렇죠.
이를 원래 진짜 많이 눌러서 여유있게 포획 촉수를 더 지었죠, 막.
네.
네, 견제 안 당하려고.
그렇죠. <laughs> 이게 사실 자유의 날개 시절 때만 나오던 두 개의 포자 촉수인데 방금 팔타스 못 끊어주고요.
아, 이거. 네. 저런 것도 사실 백동준 선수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거였어요.
네. 아, 이게 초반에 찌는 병력 가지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일꾼을 진짜 많이 잡았잖아요.
너무 많이 잡았는데 불사조는 사실상 이득을 거둬도 대군주 소수와 일벌레 소수거든요.
네.
관문으로 찔러서 게임을 조금 더 유리하게 이끌어와야 되는데 관문이 늘어나 있질 않아요.
네. 지금 잡아볼 수 있는 대군주가 일단 5기가 있거든요. 저기 외곽 보니까.
총 그쵸, 5개죠.
네. 한지원 선수가 저걸 안 빼면 저 다 끊었을 땐 백동준 선수가 조금 해볼만 합니다.
네.
네.
히드라리스크가 나오기 전에 팔가스 지역 쪽을 끊어주는 것도 좋을 수 있고요.
그렇죠.
공허.
그리고 공호폴게 잡히면 안 되고요.
공강정렬!
3개 들어가 이득 봐야죠. 8개 더 잡아야 됩니다. 당한 그 이상을 갚아줘야 돼요.
그렇죠. 히드라리스크의 불사조 끊기면 안 돼요.
그냥 다 잡히면 안 돼요, 지금.
예.
프로토스.
뭐든 아껴야 됩니다, 지금은요.
한지원,
아이고, 하나.
아이고, 안 돼, 안 돼요.
아이고, 한 개. 여왕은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요.
예. 자, 후반에 이 자원 싸움에서 밀리기 때문에 지금 뽑아놓은 병력 가지고는 이득을 취해야 됩니다.
와, 근데 진짜 한지원 선수가 이 뭐 최적화를 빨리 끝내버려서 물량이 이제 곧 있으면 폭발합니다. 그래서 저글링 히드라 같은 공격을 이제 준비한다고 하면 백동준 선수가 막기 너무 어려운 거예요.
네.
스타원 때부터 저그의 로망이 나오는 거죠. 히드라 웨이브, 히드라 저글링으로 몰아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입구의 수정탑도 충분히 확보가 안 됐어요.
그렇죠. 못해도 4개 정도는 있어야만 저그의 히드라리스크 저글링을 막아주고 오히려 역으로 견제를 떠나줄 수가 있는데 수정탑이 하나밖에 없으면 오는 공격도 막기가 힘들죠.
네. 황은후에 추가 관문 올리고 있고요. 공업도 절반 이상 완성이 됐습니다.
이러면서 군단의 심장과 많이 달라진 건 하나가 있습니다. 히드라리스크를 공격을 했을 때 막히면 굉장히 불리해졌잖아요. 이번에 공허의 유산에서는 가시지옥이라는 스타원의 럴커가 생겼기 때문에 막히더라도 운영을 갈 수 있는 여지가 많아졌어요.
네. 입구에 공허 세워두고 있죠.
네, 게다가 또 달라진 게 있다면 업그레이드가 통합이 되어 있죠. 가시움 진화, 이제 사거리 업그레이드와 근육 보강 진화, 이 두 업그레이드가 하나로 합쳐지게 되면서 1+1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죠. 이제 그래서 히드라리스크가 조금 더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예전보다.
네. 병력 갖추고 압박 준비하고 있는 한지원 선수예요.
백동준 선수가 상대방의 공격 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수정탑을 전진해서 지어주긴 했는데 히드라리스크와 저글링의 양이 너무나도 많네요.
네.
벌써
이게
물량 보세요.
160.
예전 생각나.
그렇죠.
자, 입구 뚫으러 들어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분열기가 있다면, 근데 분열기가 나올 수가 없죠.
그나마 네, 지금 너무 타이트해요, 프로토스도. 그래서 지금 가스가 남기 때문에 집정관이라도 섞어주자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그마저도 타이밍이 많이 부족합니다.
네, 들어가서 역장 가지고 좀 버텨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뒤에서 히드라 추가로 또 옵니다.
와, 그냥 들어가요?
와, 그냥 싸우네, 그냥 싸우네요.
그냥 싸워도 이긴다라는 판단이 벌써 섰죠.
네.
네, 추가 병력 찍고 계속 보내면서 소모전만 해줘도 일꾼 많이 잡았거든요.
수정탑에 걸린 과충전의 순간 데미지가 진짜 막강한데 그것마저도 부족하다는 거죠.
예. GG!
The void beckons.